아빠 미역국은 이렇게 잘 먹어, 서원이가. 아, 우와, 음, 아빠가 만들어준 미역국은요. 서원이가 진짜 잘 먹어요. 어. 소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고요. 응. 서원이가 이렇게 하다가 그 쇠젓가락, 아, 쇠수저로 여기 손을 때려가지고 엄청 아팠는데. 서원이, 아. 어이구, 잘 먹어요. 아주 잘 먹어요. 여보, 여보 미역국 판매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역국 원툴.
응. 아니, 미역국 진짜 잘 먹잖아, 서원이가.
서원이가 잘 먹어서 다행이에요.
응. 밥은 그냥 시판 이웃이 했어요. 이렇게 비벼서. 서원이, 아, 아, 먹고 있어, 미안.
우리 서원이가 잘 먹어서 다행이지요.
엄청 잘 먹어. 아빠 엄청 잘 먹어요.
염료 꼭꼭 씹어 먹어, 서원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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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위험해. 어이구, 천천히. 아, 아. 선이 아빠, 선이가, 선이가 한 걸로 지금 먹고 있어요? 아, 어이구, 잘 먹어. 아주 잘 먹고 있어요. 어, 씹고 있는데 엄마가 자꾸 주네. 어이구, 잘 먹어요. 아니, 내가 맨날 이렇게 젖으면서 후후 식히니까 그걸 따라하는 것 같아.
그런가 봐요.
아.
우리 공주가 둘이는 하나가
푸푸푸. 아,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이는 사이좋게. 하하하. 응. 뚱뚱한 아마가 뛰어온다. 날씬한 기린이 뛰어온다. 깊은 숲속에서 부딪혔다. 뭐지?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이는 사이좋게 하하하. 아.
아자.
응, 가자. 어. 오고 잘 먹네. 음, 잘 먹네.
오, 하트. 검정 하트. 검정 하트. 응. 서원아, 서원아, 서원아. 아. 엄마 이거 줘?
엄마.
응. 동그라미다.
뭘 또 줘요, 공주?
응. 선이, 아, 먹으면서 하기. 공, 응, 공주 먹으면서 하기.
깔깔.
아. 씻고 있어?
깔깔.
어, 됐다. 아니야.
깔깔.
아니야. 서원이 맘마 먹어야 돼.
또 안 먹기 시작해?
어,
아이고, 미역국도 이제 소용없네.
어.
어, 감사합니다.
깔깔.
아빠 앞에 미역국 잘 먹었잖아.
어. 알랄라.
<laughs>